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따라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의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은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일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화면을 보며 읽겠습니다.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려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을 따라서 사울의 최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사무엘상 마지막 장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한나의 눈물의 기도로부터 시작했던 사무엘상의 대장정은 사무엘의 사역, 또 사울의 왕위 등극, 그리고 다윗과의 갈등을 넘어서 사울의 최후와 함께 그 대단원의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사울의 인생을 보건대 참으로 안타까울 따름이었죠. 오히려 사람들은 사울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일 차라리 사울이 왕이 되지 않았더라면 하고 말이죠. 그냥 평범한 인생을 살다가 평범하게 떠나갔더라면 좋았을 것을 왜 왕이 되어서 그 자리를 제대로 감당하지도 못하고 결국에는 험한 꼴을 보게 되었을까요? 우리 주변에서도 이런 경우들을 때때로 보게 되죠. 아, 저 사람은 대통령이 되지 말았어야 했는데, 또 저 사람은 부자가 되지 말았어야 했는데, 저 사람은 목사가 되지 말았어야 했는데, 저 사람은 다른 일을 했어야 했는데, 이렇게 말이죠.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또다시 블레셋은 이 사울의 왕국을 침략했습니다. 블레셋은 사울의 인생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였죠. 그의 왕권에 있어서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친 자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블레셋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울의 최후의 순간에도 사울 앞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서 있었습니다. 삼십일 장 마지막 장이 이 시작하는 내내 비참한 스토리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침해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이 도망하고 또 길보아 산에 엎드려 죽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마치 이방 나라 사람들처럼 눈에 보이는 화려하고 멋진 왕을 바랬던 이스라엘이었지만 그들의 헛된 욕망의 결과는 결국 자신들이 뽑은 왕과 함께 한 자리에서 죽는 것뿐이었습니다. 이 절도 마찬가지죠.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추격을 당하고 결국 아들들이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 가운데에는 다윗의 좋은 친구이기도 했던 요나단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세 아들을 생각해 보시죠. 사울은 이들 중에 한 명에게 자신의 왕권을 물려주고 싶어 했습니다. 물론 왕이라면 누구나 갖게 되는 욕망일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이미 그르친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은 벌써 요나단이 아닌 다윗에게 향하고 있었지만 영혼의 눈이 어두워진 사울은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자신이 그렇게 왕관을 씌워주고 싶어 했던 요나단을 포함한 이 세 아들들이 모두 자신과 함께 한 자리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됐죠. 이제는 자신의 왕권을 물려주고 싶어도 물려줄 수조차 없는 상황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삼 절은 사울도 도망을 치다가 결국 화살을 맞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치명적인 위치였던 것 같습니다. 더 이상의 전투는 힘들다고 판단을 했는데요. 마지막 순간까지 사울은 스스로 안타까운 선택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또한 사울과 그를 따랐던 사람들의 최후가 어떻게 기록되고 있습니까? 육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면요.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결국 사람들이 원했던 것, 사울이 지키고 싶었던 것, 그 어느 것도 남아있지 못하고 끝이 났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사울처럼 내가 지키고 싶고 또 지킬 수 있다고 믿으면서 잘못된 길을 거듭 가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그렇게 한번 우리 내 자신을 사울의 거울에 비추어 보면서 돌아보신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성경은 블레셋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기록하는데요. 결국 블레셋은 성읍 하나를 차지했을 뿐 아니라 사울의 머리를 베어서 전리품으로 취합니다. 사울은 결국 마지막 순간에도 잘못된 선택을 했어요. 결국 그는 죽어서도 블레셋 사람들에게 능욕을 당하는 비참한 왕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그 와중에 사울을 찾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었어요. 길르앗은 사울이 공식적으로 왕의 직무를 보기 전에 바로 첫 승리를 거두었던 곳이기도 했습니다. 야베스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자신들을 암몬에게서부터 지켜주었던 사울의 그 은혜를 이렇게 갚아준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사울 왕의 최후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서막을 알렸지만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이 서글픈 사울 왕의 최후를 보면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생각해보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울이 했던 실수들 또 하나하나 돌이켜보면서 내 삶에 그렇게 사울처럼 사울과 또 비슷한 그런 잘못된 선택의 과정들은 없는지 돌아보시면서 성탄의 한 주를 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월요일 건축 기도문을 제가 함께 읽겠습니다. 건축이 진행되는 동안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에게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있게 하시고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며 성도들을 잘 돌보는 목자가 되게 하소서. 당회와 모든 재직이 성령과 지혜와 성실함으로 맡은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셔서 교회 건축 중에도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수고하는 건축위원들을 성령께서 매 단계마다 도우시고 지치지 않게 하시며 맡은 일들을 세밀하고 지혜롭게 잘 감당하게 하소서. 온 성도가 새 교회 건물 건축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실 큰 일을 소망하고 기대하게 하옵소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무엘상에 기록된 이스라엘 초기 왕국의 장엄한 역사를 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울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떠나고 불순종으로 점철된 우리의 인생이 마치 사울과 같지 않은지 돌이켜보는 그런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